자, 이백칠십이 번 문제입니다. x에 대한 다항식 피엑스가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. 자, 요거를 인수분해했을 때 계수가 정수인 일 차식의 개수를 n a, b라 하자 이랬어. 자, 요 a, 요, 여기 온 거고, 그치? 요 b가 요거 온 거야. 이 차항의 계수하고 상수항을 순서쌍으로 쓴 거지. 자, 요 결과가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의 정수로 만들어진 일 차식의 개수래. 자, 밑에 얘를 보면 금방 이해가 될 거야. 자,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되지. 그럼 보면 일 차식 정수, 그치? 정수, 계수가 정수인 일 차식이 하나, 두 개 나왔잖아. 그치? 그래서 답을 이라고 쓴 거예요. 그리고 보면 a 값이 마삼, b 값이 이 이렇게 된 거지. n 마삼, 이는 자, 일 차식으로 계수가 정수인 거 나온 거 몇 개야? 두 개요. 이렇게. 자, 표현은 이해됐지? 그치? 표현은 이해됐지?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 기역, 니은, 디귿 다 해보라는 얘기야. 요 식으로, 피엑스 요 식으로. 알겠죠? 자, 기역문 또 보자. n 영, 일은 그랬어. a에다 영 넣고 b에다 일 넣으면 보면 식이 이렇게 되지. x 네제곱 영이니까 안 써도 되고요. b가 일이니까 플러스 일은 인수분해. 요거 인수분해 하래. 근데 이거는 인수분해 돼, 안 돼? 안 되잖아, 더 이상. 그치? 이거 마이너스일 때나 합차 공식 되지. 플러스니까 안 되지. 그지? 그러니까 연계요. 연계. 일 차식으로 안 되잖아. 연계. 맞지? 그래서 기역은 정답. 자, 이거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. 자, 그 다음 니은. 자, 이번에는 a에다 n 넣고 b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넣고 볼까요? 자, 여기다 쓸게요. 자, x 네제곱, 음, a에다가 n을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엔엑스제곱, 그 다음에 b에다가는 마이너스 이십. 자, 요걸 인수분해 할 거야. 그럼 이거 우리 알지? 복이차식인데 기본적으로 여기 합곱으로 썼던 거, 그걸로 되는지 한번 볼 거야. 답이 이 나왔으니까 음, 그냥 기본적으로 이십 곱하기 일 되겠다. 여기 있는 수가 제곱수가 되면 되는데. 자, 그래서 부호는 여기다가. 자, 보면 x제곱 플러스 이십, x제곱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, 자, 요구 이가 맞아 떨어지는 거지. 그치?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안 돼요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이고 여기가 플러스 일이니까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. 그래서 일 차식 정수로 나오려면 이렇게 하나. 이때의 n값은 얼마겠어? 십구겠지, 십구.
됐죠? 자, 그 다음에 어, 그럼 끝났나? 아니지. 한 번 더 있지. 자, 어떻게 해도 돼? 자, 한 번 더 쓸까요? x 네제곱 플러스 nx 마이너스 이십인데 이십이, 사, 오, 이십도 있잖아. 오, 사, 이십. 그리고 합차 또 쓸 수 있는 건 사니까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지. 자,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x제곱 플러스 오랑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풀마이로 또 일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되지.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답이 되는 거야. 어떨 때? 요거 합해서 n값이 일일 때도. 됐지? 또 있어? 찾아봐 빨리. 여기 뭐 십 곱하기 이 돼, 안 돼? 안 되지. 뭐 다른 거 이제 끝났네. <laughs> 그래서 두 개 만족시키는 정수 n값은 십구와 일로 답은 몇 개다? 두 개다. 맞죠? 니은도 정답. 자, 이제 디귿 볼게요. 자, 디귿은 이제 m하고 사를 넣으래. 자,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니? x 네제곱 a 자리 m 넣으니까 엠엑스제곱 그리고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지. 자, 요거가 네 개를 만족시키는 정수 m의 개수는 두 개다 그랬어. 헉, 네 개면 이게 일 차식으로 다 돼야 되네. 자, 그러면 얘는 알지 알지 알지. 이거 되네. 일, 사는 사. 그리고 둘 다 마마 붙이면 자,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일과 x제곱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 되고 요거 일 차식으로 다 되니까 합차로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요거 만족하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봐봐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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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주면 m 값이 마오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마오. 일단 하나 찾았어. 자, 그러면 또 찾을 수 있어? 여기 봐봐 봐봐. 여기를 내가 만약에 이, 이, 사 둘 다 풀풀이거나 둘 다 마마거나 둘 다 요 상태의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니 안 만들어지니? 안 만들어져. 다 일은 뭐 하나만 하고, 그치? 그러니까 요거 안 되고 요것만 되니까 m의 개수는 이가 아니라 몇 개야? 그렇지. 그냥 요거 한 개야. 요거 한 개. 그래서 디귿은 땡. 됐죠? 자, 그래서 만족하는 어, 옳은 거는 기역과 니은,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복이차식 인수분해 했을 때 지금 했던 요령은 다시 일 차식으로 되려면 뒤에 상수 쪽에서 제곱수가 돼야 된다라는 감정도 요거 기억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